주님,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 당신의 빛으로 우리의 마음을 깨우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워주옵소서. 어둠 속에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의 길을 밝혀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당신의 뜻 안에 살기를 소망하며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주인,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은 생명의 양식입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그 진리 안에서 우리의 존재가 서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소망으로 시작하는 이 아침, 선물로 주신 이 하루 주와 함께 걸어가길 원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 장은 여리고성에 파송된 두 명의 정탐꾼, 그리고 여리고성에 살고 있었던 기생 라합이라고 하는 한 여인과의 언약을 체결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라합은 성문에서 여관을 운영하는 여인으로 보입니다. 보통 정탐꾼 중 한 사람, 즉 살몬이 라합과 결혼한 것으로 봅니다. 아마도 정탐꾼들은 가장 최신의 정보를 얻기 위해서 라합의 집을 선택했을 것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라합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 여인은 당시 주변 정세에 상당히 밝은 식견을 가진 여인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동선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 나라 안에 자신과 가족들도 함께 동참하기를 원했습니다. 한 민족의 입장에서 본다면 라합은 나라를 팔아버린 여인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속한 민족을 상대화시켰던 여인입니다. 즉, 공평, 정의가 실종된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객관적으로 평가하였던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나안 정복전쟁을 볼 때에 이 정복전쟁을 그냥 어떤 군사적인 전쟁 내지 힘의 싸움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레위기에도 보면 그 땅의 신학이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땅에 대한 이야기. 무슨 말이냐면 이 땅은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땅은 하나님의 것이다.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 땅을 허락해서 들어와서 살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들어왔던 사람들의 삶이 너무 형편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들에게 땅에 사는, 땅을 누리는 값을 받는 게 뭐냐? 돈을 받는 게 아니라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공의롭고 정의롭게 바르게 사는 것이 하나의 임대료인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가나안 민족들이 그런 삶을 살지 않고 형편없이 살아요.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직 이 가나안 민족들이 멸망하기 전이다. 한 사백 년 정도 시간을 하나님이 주셔요. 기다리는 거죠. 시간이 다 되고 나니까 하나님이 이제는 이 가나안 민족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 방 빼라는 거예요. 왜? 임대료가 체납됐다. 방을 빼라고 하면서 그 방을 누구한테 이제 살도록 허락을 하냐? 이스라엘 백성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정복 전쟁을 치르러 들어갔던 거지. 이걸 그냥 뭐 땅 따먹기 식으로 힘의 싸움으로 볼 때는 이와 같이 말이 안 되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힘이 있으면 가서 집어삼키면 되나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의 핵심은 원래 땅에 살던 사람들이 땅에 사는 사람으로서의 인간으로의 모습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자 하나님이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몰아내신 거예요. 그리고 누구에게 허락한다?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너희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산다는 게 뭔지를 보여줘라 하면서 그 땅에 들어가도록 이들을 허락했던 것이죠. 바로 그런 맥락에서 보자면 오늘 본문에 있는 라합은 자기 민족을 객관적으로 본 겁니다. 아, 우리 민족은 공평과 정의가 실종되어 버린 공동체였다. 그걸 판단했던 것이죠. 비슷한 모습을 우리는 예레미야에서도 봅니다. 그 역시 나라 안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사라져버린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들, 메시지를 받아들이고서 예레미야는 선언하죠. 자국이 멸망할 거다라고 예레미야가 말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 말이 예레미야의 입에서 떨어졌겠습니까? 그 말 자체로 그는 핍박을 감당하며 하나님이 전달하게 하신 말씀을 전달해야 했습니다. 사실 그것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예레미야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사랑이었죠. 그러니까 예레미야도 라합도 모두 죄악으로 충만한 공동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들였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식을 듣고 아, 내가 이 여리고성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되겠구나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손을 내밀었던 것이죠. 사 절 오 절을 보십시오. 그 여인이 두 사람을 이미 숨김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라합의 거짓말, 거짓말은 악한 것인가요? 또 한번 질문을 해봅니다. 모세를 살렸던 산파들의 거짓말은 악한 것입니까? 거짓의 목적에 따라 거짓말이 악하다고 평가되기도 하고 선하다고 평가되기도 합니다. 거짓말 자체를 무조건 악한 것으로 볼 수는 없죠. 성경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있으니까요. 성경은 개인적인 이익을 목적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불의한 권력에 대하여 거짓말을 한 것에 대하여서는 우호적으로 봅니다. 우호적으로. 오늘 이 장 십 절 보십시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라합은 이미 동편에서 일어났던 전멸 전쟁에 대하여 들어왔고 여리고성을 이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전멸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헤렘이라는 말로 모든 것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전쟁에 전리품을 남겨두지 않고 모두 제거하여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 모두 제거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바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라의 사욕을 위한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유가 있는 정당한 명령이 있는 전쟁임이 헤렘을 통하여 드러나는 것이죠. 어떤 결과물도 취하지 않는다. 이게 정복전쟁이었더라면 취하겠죠. 전리품들을 다 취해서 자기 걸로 소유 삼고 이득을 삼았을 텐데 하나님이 전멸하라고 이야기하신 겁니다.
이 장 십일 절 말씀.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같이 한번 선포합시다. 하나님이시니라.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전쟁을 하기도 전에 라합이 알고 있었던 것처럼 여리고성의 백성들은 이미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 성이 무너지기 전에 이 백성들의 상태 자체가 이미 바르르르 떨고 있었던 거예요. 라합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하늘에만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을 경외하려는 어떤 인생을 향하여서도 하나님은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려는 어떤 사람을 향하여서도 하나님은 너는 자격이 없어라고 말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어떻게 우리가 처참하게, 어떻게 우리가 무너지고 어떤 죄로 인해서 우리가 곤두박질치고 바닥으로 떨어졌을지라도 성경을 말씀을 보면 곳곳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향하여서도 너는 이래서 자격이 없어서 안 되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오히려 너가 어떤 삶의 자리에 서 있더라도 너가 나를 제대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인정하고 참 하나님으로 주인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려고 한, 한다면 다 열어놓으시는 거예요. 길을 열어놓으세요. 들어올 수 있도록 열어놓으셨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려는 인생, 하나님을 참신으로 고백하는 자들 누구에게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자리는 같이 한번 선포합시다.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어요. 열려 있어. 외형적인 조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라합이라는 이 기생조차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부터 하나님 백성은 오직 히브리 민족 구성원들로만 채워지지 않고 곳곳마다 이방인들의 흔적들이 그 안에 나타납니다. 이스라엘은 단일 민족 국가가 아니라 출애굽하던 시점부터 온갖 잡족들이 같이 했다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민족의 하나님이 되려고 이스라엘을 택한 게 아니에요. 힘없고 연약하고 짓눌리고 억압받고 탄식하는 사람들의 하나님이 되려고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끌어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나라는 어떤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열려 있는 거예요.
아주 단순한 조건을 정, 정작 신앙의 공동체가 조건을 붙임으로 복음이 변질되어져 버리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바라보며 우리가 맺어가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겠죠. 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모든 이들을 향해 열려있는데 내가 닫아버리고 있는 건 아닌지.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돼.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돼. 마치 우리가 하나님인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계시가 성경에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제한해버리는 건 아닌지 우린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라합, 그녀는 자신의 나라를 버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 자신의 나라를 옮깁니다. 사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 옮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로 자신의 삶을 선택한 것이죠. 자신이 살아왔던 삶의 방식을 버리고 이제 새로운 삶의 방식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하는 결단이며 선택이었습니다. 사실 어떤 나라 안에 살아가고 있느냐는 생사의 갈림길에 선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구원이 그와 같죠. 이전에 내가 살던 나라, 이전에 내가 통치하던 나라가 사망임을 깨닫고 생명의 나라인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나라로 돌아서는 것이 구원의 삶이 아니던가요? 오늘 우리가 속한 나라는 어디입니까? 내가 다스리는 나라, 돈이 다스리는 나라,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 능력과 소유가 다스리는 나라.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 건져진 존재들, 하나님 나라로 부름받은 백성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속한 나라가 어디인지 라합의 선택을 통하여 다시금 생각하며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아래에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살아내시는 여러분으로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망의 나라에서 생명의 나라로 건짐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전의 나라의 허망함을 깨닫고 이전의 나라와 통치와 그 주권자 된 어둠의 공중권세 잡은 자들에 의해 휘둘렸던 그 나라가 얼마나 악하고 더럽고 추하고 나를 사망의 길로 인도하는지를 깨닫고 마치 라합처럼 아, 이제는 하나님 나라 안에 살아가고 싶습니다. 돌아선 사람들이 바로 오늘 우리입니다. 그 자리에 구원이 임합니다. 오늘 우리가 속해 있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정체성을 바르게 지키며 오늘도 우리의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라는 인생 이 선물 같은 하루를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세워지는 복된 흔적으로 새겨가는 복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